너무 제가 좋아하는 최고입니다.
언제부터 여자에 관심이 없어요?
그 안에 볼 수 있는 거 없어요.
유지태 유튜브요. 밖에 더 있어요.
네, 안녕하세요. 유지태 메모리 유지태입니다.
정통 극장에는 웬일이세요?
저번에 우리 그 김준호 씨하고 그 의자 기부를 했었잖아요. 방송에 한번 노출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로 잡았습니다.
방송이요?
네, 돌싱포맨 팀이 뭐 여기서 찍겠다고 해가지고 <laughs> 돌싱도 아닌 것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. 이 유튜브가 나를 예능으로 끌어들이고 있어 지금. <laughs> 뭐 장군 멍군 지금 하고 있어. 장군 멍군.
어떤 모습 보여주실 예정이세요?
오늘은 뭐 자연스러운 모습이죠. 뭐 내가 뭐 <laughs> 어떤 모습 보이겠어요. <laughs> 하던 대로 하는 거지.
두 분은 어떤 인연이세요?
오며 가며 많이 마주쳤어요. 그리고 올드보이 할 때는 내가 민지 형이 같은 소속사에서 같이 술을 많이 먹었어요. 박진혁 감독님이랑 막.
선생님 오셨어요? 고맙어요.
지태야. 야, 잘 지냈어?
방송에서 이따 얘기하겠지만 너무 제가 좋아하는 연예인을 드디어 오늘 봤습니다. 가까이 하기에 너무 범상치 않은. 어우, 진짜 최고입니다.
안 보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? 얼마 만에 보시는 거예요, 지금?
저요?
네.
7년쯤 전에 지나가다 미용실에서 본 것 같고, 이건 거의 진짜 오랜만이다.
여기 못 봤어.
네, 요게 봅니다.
지금 한 20, 30년?
그래? 어떻게 지나다니다가도 미용실에서 한 번 스친 적 있고.
지나가다 잠깐 스친 거 빼놓고는.
들어가요?
네.
파이팅! 가시죠.
제 아내가 안부전했어요.
아, 또 저기 뭐야. 아, 같이 그 작품도 하고 그랬어. 작품? 희봉이. 희봉이도 하고 뭐 여러 가지 그 어렸을 때 너무 장가를 잘 갔어요. 가진 거에 비해서 너무 장가를 잘 갔어요. 네. 뭐 가진 게 뭐가 있어? 키밖에 더 있어.
아니 근데 유지태 씨가 말씀하시기를 여기가 굉장히 특별한 공간이라고.
네, 여기는 고전 영화 보는 극장이고요. 이 뒤에 보이시는 이 의자가 원래 되게 노후된 의자였었는데 김준호 씨가 직접 빚을
아니 무슨 얘기를 해. 아니 근데 돌싱포맨은 그런 거 얘기하는 데가 아니야.
준호 씨, 이렇게 좀 먼저 예열 좀 하고 합시다.
아 예.
아니 그러면 첫 작품을 대학 졸업하고 3학년 때
아니 3학년 때. 햄릿 이제 준비하고 있을 때 오디션.
뭐였더라? 잠깐만.
마이준.
아, 마이준.
마이준.
마이준 기억난다.
마이준.
맞아. 마이준.
지태랑 나란히 차에 둘이 앉아 있었단 말이에요. 차에서 딱 내렸는데 준호는 다리를 앉았을 때가 섰을 때는 별 차이 없어. 준호가 지태만 할 줄 알았는데.
아니 지금 앉은 키는 보면은 지태 씨하고 그렇게
뭐요? 많이 아니고요.
뭐 이렇게 차이가 없어.
안 일어나지.
근데 인기가 좋았어요.
예, 학교 다닐 때 뒤에 세트만 만들었어요.
언제부터 여자에 관심이
옆에서 이렇게 밀어줘가지고.
유지태 씨는 언제부터 때가 그렇게
그거를 아무도 몰라. 그러니까 지금까지 때가 안 탄 사람이에요. 솔직히 우리 네 명 연예계에서 아무것도 들은 게 없으면 때가 안 탄 거예요.
이름도 유지태잖아. 아니 그렇게 뭐 주인공이지만 그래도 계속 멋진 역할만 맡으면 좀 부담이 되겠어.
계속 멋지진 않아요. 그냥 악인 같아요. 자경단이 된 악행이니까 그를 잡는 경찰.
근데 11월 달 너무 먼데 그 안에 볼 수 있는 거 없어요?
그 안에 보세요.
아, 그 안에는 유지태 유튜브예요.
다 봤어 나는.
뜬금없이 채널 오픈해서. 뜬금없이 채널 오픈해서.
아니,
응? 최근에 한번 찍었어요.
자,
김준호는 합방은 별로 안 나오는데. 김준호 우리 나왔다가 폭망했는데.
아, 아니 근데 지태는 사실 조회수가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.
뭘 알리려고 하는구나.
네, 조금이라도 알려지면 되게 바람직하고 이 시네마테크는 이제 뭐 준영이나 저나 이렇게 지원을 해줬는데 강릉의 신영 시네마테크가 또 있어요. 근데 이게 고전 영화를 보는 장소니까 보통 멀티플렉스 극장보다 훨씬 열악합니다.
그렇죠.
그리고 정부 지원이나 지자체 지원이 있지 않으면 그 폐관될 상상 우려가 있어요. 네, 저희 같은 이제 유명인들이 조금 더 알려주고 방송이 좀 결합해서 이렇게 알려지게 되면은 조금 더 생태계가 좋아지지 않을까.
와, 유튜브 내용이 재훈이 형 거랑 너무 달라.
나는 세상이 바뀐 만큼 유지태 씨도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.
딱 제가 봤을 때 부부싸움을 한 번도 안 했을 것 같아요.
아유, 해요.
해요?
예.
아, 근데 그렇게 하는 건 너무 소용없지 않아요? 내가 뭘 잘해.
애들 있으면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교육 문제로라도.
아니 근데 준호가 항상 방송에서도 그랬고 우리 돌싱포맨 때도 그랬고 지태 씨랑 절친이야.
절친이니까
지금도 진짜 절친이에요?
절친이죠.
절친이죠.
그 기억이 비행기 안에서 만났다면서요? 아니 비행기 안에서 한번 만난 적이 있나요? 기억나세요?
일본 갈 때.
네, 뭐, 예, 봤던 것 같아요.
그때 와서 이제 준호가 자연스럽게 지태야 뭐 이렇게 하는 척.
예, 지태야 그래서 형 지나갔는데.
아, 지나갔는데? 이제 그게 다가 아니거든요. 왜 비즈니스 탄 척했어?
내가 뒤에 이코노미에 있는데 스튜어디스 분이 앞에 혹시 유지태 씨 아시죠? 어디서 들었나 봐, 나랑 대학 동기인 거를. 그래서 내가 아씨 나 이코노미. 그래서 뭐 딱 가지고 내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나 뒤에 이코노미 타는 스텝 있어서 같이 나도 뒤로.
생각도 좀 막 생각도 막 하는 거야.
밑바닥까지.
당신 나 맨날.
어머.
고생했어, 지태야. 잘했어. 너무 좋아. 재밌었어.
형님이 없었으면 정말.
아니야.
쓸데없이 진지해서 죄송합니다.
진지해서.
우리 조만간 봐.
그래.
준호야, 성공해.
알았어.
이렇게 하나, 둘, 셋.
알차게 만들어 내보낼게요.
네.
잘하신 건가요?
아, 잘했죠.
아, 잘하신 거 맞아요?
아니, 예전보다 좀 뭐라고 해야 되나? 열려 있어, 열려 있어.
아, 이제 그러면 좀 예능 좀 더 출연하셔도 될까요?
예능은 지태가 절제해야죠.
건강해, 건강해.
전화할게.
어쩌다 보니 돌싱포맨까지 찍게 됐는데 <laughs> 좀 재밌게, 그리고 또 제가 다소 진지한데 이렇게 끝까지 제 진지한 얘기를 잘 들어주시고 재밌게 해주신 우리 돌싱포맨 관계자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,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계속 꾸준히 해나가겠습니다. 유지태 메모리가 잘 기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. 어우, 너무, 너무 추워, 너무 추워. 빨리 가서 집에 가서 빨리 좀 몸을 좀 녹여야 될 것 같아요. 네, 다음에 봐요. 네, 감사합니다.
애기 엄마 잘 있어?
네, 안 그래도 안 보잖아요.
그러니까 안 늙어.
네,
진짜. 나 얘 21살, 22살 때 얘 진짜 착하거든.
효진이를.
애기 어렸을 때부터 쟤는 착했어. 다들 걔를 착하다고 막.
뭔가 잘 가셨네.
<laughs> 요거 백석을 김준호가 예, 기부했어요.
아, 준호가?
네.
뭐 얼마 안 될 것 같은데.
<laughs>